안녕하세요. 저는 새싹반 김아영입니다. 유월 구일 오늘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할아버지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와
집이
집이
가깝습니다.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주 놀러 갈 수 있습니다.
자주 놀러 갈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저와
저와 재밌게 놀아주시고
재밌게 놀아주시고 할머니는
맛있는 음식을
맛있는 음식을 잘해주십니다.
저는
저는
많은 가족들에게
많은 가족들에게
사랑을
사랑을 받아서 기쁘고 행복합니다.
요즘 날씨가
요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많이 덥습니다.
밖에
밖에 나갈 때는 꼭 선크림을 바르고 나가야 됩니다.
나갈 때는 선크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선크림을
선크림을 꼭 잊지 마세요.
꼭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이상으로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해요.